티 오카다가 쓰는 가죽이에요. 제가 그 티 오카다 실사를 저, 직접 껴보고 이 가죽을 해달라 하니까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음.
튀어나올 수가 없는 그 포켓이에요. MVPJ 글러브 작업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엠브이피제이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글러브 한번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프로야구 선수만이 주문할 수 있는 글러브, 그러니까 오직 프로야구 선수만을 위해서 제작이 되는 글러브, 미즈노 for professional 글러브입니다. 두산 베어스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인태 선수의 글러브고요. 올해부터는 미즈노 외야 글러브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길들이기 의뢰를 해주었고요. 그 글러브들 지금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이치로 선수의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제작이 된 글러브고요. 약간 좀 형태는 다르고 웹 모양도 좀 다르지만 글러브 본체만 놓고 봤을 때는 둘 다 같은 기반의 글러브라고 볼 수 있겠고요. 웹은 T-belt 웹과 또 이번에 처음 보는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일반적인 T-belt 웹과는 다르게 이 글러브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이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괜찮지만 어, 이쪽 막혀 있는 부분에 길이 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싶고요. 아무래도 좀 각이 잡히는 데까지는 좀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글러브는 굉장히 큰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여태까지 어, 김인태 선수가 사용했던 글러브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글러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페셜 길들이기로 길을 들일 거고요. 웹을 다 풀어서 그리고 본체와 웹, 끈피를 따로 길들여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글러브 해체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해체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끈피가 굉장히 좋은 끈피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미즈노 단면 끈피 중에서 제일 상위권에 속하는 그런 끈피가 사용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만듦새도 잘 나왔고 다만 몇 군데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보완을 할 예정이고요. 전체적으로 해체된 상태에서 글러브를 봤을 때 밸런스 잘 나와 있고 가볍게 잘 제작이 되어 있고 길들이기 전에 글러브 상태가 굉장히 예쁘게 잘 빠졌다라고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글러브도 마찬가지로 글러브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 글러브는 둘 다 바닥 상태가 크게 이상이 없기 때문에 바닥을 굳이 해체할 필요가 없었고요. 간혹 큰 이유 없이 바닥을 해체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 잘 살려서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본체의 길들이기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글러브가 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움직이는 거는 사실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움직이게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건 공이 들어왔을 때 공을 어떻게 잘 감싸줄 수 있느냐, 그 구조를 만들었느냐 그렇지 못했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만 오므려도 공이 잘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공이 이렇게 포켓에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아주 손가락이 긴 글러브임에도 불구하고 손가락이 끝까지 다물어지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움직여도 공이 잘 잡힐 수 있어야 길이 잘 든 글러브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지 못하다라면 어, 한번 글러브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공은 잘 들어온 상태고요. 지금 보면 프로 선수들에게만 지급이 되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빨리 길들여서 빨리 실전에서 사용하고 빨리 소비할 수 있는 그런 글러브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많이 대지는 않았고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밸런스에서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밸런스로 바꿔주는 과정 정도로 작업을 했다고 보시는 것이 제일 정확할 듯 싶습니다. 이 글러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물론 얘도 잘 움직입니다만 움직이는 것과 상관없이 공이 들어왔을 때 글러브 끝까지 다물어지지 않더라도 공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끈피를 조립하면서 최종적인 마무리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그 과정도 같이 한번 지켜보시도록 하시죠. 드디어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글러브 자체가 워낙 부드럽게 잘 나온 글러브여서 작업 시간이 길게 소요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부드러운 글러브이기 때문에 한번 길이 틀어지게 되면 다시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하면서 작업을 한 부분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쉽게 작업을 끝낼 수 있었던 글러브입니다. 자, 이 글러브 제가 좀 걱정을 했던 글러브죠. 왜냐면 웹이 여기가 가죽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포구면이 형성되는데 약간 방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조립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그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타공의 위치가 조정이 되면서 신경을 썼던 것 같고요. 타공 위치가 미세하게 조정이 되어 있어서 길들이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걱정과는 다르게 아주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적당히 글러브 잘 움직이고요. 그리고 공이 들어왔을 때 안정적으로 잘 감싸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김인태 선수는 조금 벌어지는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벌려놨고요. 그 상태에서 공 잘 잡을 수 있게 작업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구면의 구조도 잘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금방 실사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글러브입니다. 이 글러브는 가죽이 하얀색으로 제작이 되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얀색 가죽은 다른 색상의 가죽보다 조금 부드럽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특징이 그대로 담겨있는 글러브고요. 상대적으로 보면 아까 보여드렸던 글러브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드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약간 미세하게나마 형태가 좀 다릅니다. 같은 글러브고 같은 가다인데 조금 다르죠. 네, 가죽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포구면 구조 잘 만들어 놔서 안정되게 감싸줄 수 있도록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인태 선수는 워낙 예전부터 제가 글러브를 길들여줘 왔던 친구이기 때문에 쓰는 스타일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글러브를 까다롭게 쓰는 친구라서 만약에 조금 불편한 점이 있으면 리터치를 해주는 방식으로 다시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피드백을 한번 제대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시합 때 쓰고 있고 이것도 같이 쓰려고 했는데 이 글러브 각 자체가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고 이거 자체도 지금 살짝 핏이 틀린 것 같아요.
어... 음.
이런 각이 나오게끔.
음, 더, 더 내려달라고?
네.
내려주고 요거 바닥 조금 더. 포켓 각이 좀 애매해졌, 틀어졌다.
이상해졌어요. 네. 네.
어, 얘가 좀 부드러워서 그럴 수도 있어.
네. 이걸 좀 만져주셨어요.
지금 요거 받은 다음에 시합 투입까지 얼마나 걸렸어?
바로 썼는데요.
바로.
네. 받자마자 바로 연습 때 폰고 한번 받고 바로 시합 때 바로 한 이십사 시간 만에 쓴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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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제가 가서 직접 가서 막 이제 오더를 했지만 제가 좀 부드러운 걸 좋아해서 좀 부드럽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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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가죽이 티 오카다가 쓰는 가죽이에요.
어.
제가 그 티 오카다 실사를 저, 직접 껴보고 이 가죽으로 해달라 하니까 확실히 퀄리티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만나시니까 굉장히 말을 안 하시네요.
음?
저 혼자 말을 하는 건 개인 방송 스타일이시구나. 게스트가 오면 안 되는 거구나.
야, 이제 형 지금 오면서 네 얘기 들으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힘을 실을까 그래가지고.
네. 힘을 더 실어주세요. 빳빳하게.
음, 웹은 괜찮지?
웹은 이게 또 신형 웹이라고 해서
음, 음. 형이 이거 그때 걱정했잖아. 볼집 안 날 것 같다고.
네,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근데 어, 아, 음, 뭐 그래가지고, 음,
튀어나올 수가 없는 그 포켓이에요. 튀어나올 수 없는 볼집이죠. 처음으로 오사카 여행을 갔는데 이 미즈노 매장을 방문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또 야구 선수인지라 또 직업병이 발동돼서 야구 용품을 보면 또 가봐야 되겠죠.
음,
미즈노 글러브도 한번 껴보고 싶었던 것도 있고 나름대로의 이제 변화를 주고자 이제 또 미즈노를 쓰려고 했는데 또 기왕 쓰는 것도 좋은 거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바꾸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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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살짝 지금 만져보면 다시 한번 껴봐. 음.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쓸 때면 점점 점점 올라가더라고요.
어.
처음에는 이렇게 왔는데 점점 점점 이게 올라가더라고요.
음, 음, 음. 이유 중에 하나가 엄지 각도가 잡아주는 라인이 되게 예쁘게 잘 빠졌는데 얘는 네 느낌상으로는 안 맞게 나온 거야.
네. 네.
그러면은 형이 여기를 좀 해체를 해서 조이면서 어, 밸런스 다시 잡아줄게.
네.
너 옛날보다 핸들링이 좋아진 것 같은데? 음, 글러브 가죽 다른 부위가 조금 내려왔는데? 그래?
제가 기술이 좋아졌나 봐요. 근데 저는 지금 계속 이 공을 여기 잡으려고 그러거든요.
음, 여기. 음, 음, 그러니까 거기가 제일 이상적인데.
네. MVPJ 글러브 작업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봤어?
한 번 봤어요. 거기 송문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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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병욱이가 받는 건가? 그거 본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좀 여러 개 지금 올렸거든?
네.
어, 조금 부담 되겠다. 이 조회수가.
괜찮아요. 저는 인지도가 없어가지고 굳이 뭐 제 도움은 필요 없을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게 아니야.
이게 미즈노 마크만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형은 잘 되는데 제가 야구가 안 되네요. 큰일 났네. 뭐 어느 쪽 한쪽이라도 잘 되면 되겠죠 뭐.
나중에, 예, 나중에 그건 형이랑 개인적으로 얘기하자.
예. 예. 이거 뭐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죠.
<laughs> 약간 어색하다.
그죠?
약간 멘트가 어색한데?
굉장히 튀어나올 수 없는 꼴집을 갖고 있는 미즈노 프로의 글러브.